안녕하세요. LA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원철 목사입니다. 저는 월드미션에서 목회학 석사과정을 졸업했고요. 학교를 다니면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채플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특별히 설교를 통해 월드미션 채플을 다시금 섬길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영광이기도 하고 참 뜻깊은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명한 책 제목 중에 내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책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기본적인 덕목은 이미 어린 시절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단순하게 배우고 익혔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책 제목이겠지요. 사람마다 예수를 믿게 된 계기가 또 시기가 다 다르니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저를 생각해보면 이와 똑같이 신앙생활에 필요한 정말 중요한 것들은 주일학교 때 배웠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보았던 그 수많은 이야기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믿음으로 승리했던 여러 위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도 이렇게 사는 것이 맞구나라는 것을 배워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라면서 동화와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처럼, 또 한편으로는 어른이 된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러한 간극을 깨닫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왕자와 공주는 늘 해피엔딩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고, 착하고 정직하게 산 사람들은 결국 복을 받게 되고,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러한 이야기를 어렸을 때 배우고 지금은 어른이 돼서 가르치지만 마음 한켠으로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 꼭 그렇게 믿을 수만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의 신앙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듭니다. 여전히 진리라고 우리가 가르치지만, 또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우리 마음 한켠에는 정말 그러한가? 라는 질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의 고백, 진리의 고백과 가장 큰 현실의 괴리를 보이고 있는 명제 혹은 고백 중 하나가 저는 기도에 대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 고백은 또 이 우리의 신앙의 말들은, 명제는 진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수많은 구절들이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많은 구절이 기도 응답에 확신은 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어렸을 때 산을 옮기는 기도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이 산이 들어 저 바다로 던져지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만났던 수많은 간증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라는 그 고백과 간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신앙이 자라면서 또 성숙하면서 오히려 기도 응답에 대한 기대는 없어지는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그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체념이 작지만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것이죠. 제 개인적인 경험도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자라면서 또 기도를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만남과 은혜를 경험하고 그래야 내 신앙은 성숙해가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기는 하지만 오히려 한편으로는 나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라는 작은 한숨들을 마음속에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심할 때는 어차피 내가 원하는 거 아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런 기도 응답이 안 될 거에 대한 두려움이나 체념들로 인해서 오히려 기도를 안 하고 피하던 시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은 제 간절함이 부족했기 때문일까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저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만 한정 짓는다면 간절함이 부족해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애에서도 제 지난 시간에서도 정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이것이 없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제가 원하는 대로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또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말들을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기도는 yes or no or not yet 이렇게 응답이 된다. 그리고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언젠가는 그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러한 말들을 우리가 듣지만 그럼에도 그 시절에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그렇게 기도할 때 끊임없이 저를 붙들고 있었던 질문이 있습니다.
어차피 기도해봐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텐데, 그리고 분명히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참 선이고 그것이 나에게도 훨씬 좋은 일일 텐데, 그렇다면 나의 이 고백, 나의 이 소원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왜 기도하는가? 라는 질문이 저에게도 있었던 것이죠. 근데 오늘 같이 읽은 이 본문 마태복음 26장 39절의 말씀은 우리의 이 기도에 대한 체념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본문을 읽어볼까요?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우리는 왜 기도할까요? 우리는 왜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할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이 본문과 더불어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 혹은 기독인 그리고 크리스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설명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삶의 주인으로 따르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내가 기독교인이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크리스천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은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 예수를 닮아가기 원하는 사람, 예수의 제자로 사는 사람, 그리고 예수를 구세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삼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이, 그러한 이름이 나의 삶의 참 정체성이라면 예수님의 모범과 예수님의 명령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따르는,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는 모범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기도가 응답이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 혹은 기도가 어떤 유익이 있는지 여러 가지 따질 수 있긴 하겠지만, 그것들을 따지기 이전에 우리가 모범으로 삼고 있는, 우리가 따르고 있는 그 예수님께서 직접 기도하시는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였을 때 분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독인이라면, 우리가 크리스천이라면 이 예수님의 모범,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기도가 어쩌니 저쩌니 하는 수많은 말들이 있고 가르침이 있고 각자 나름마다 체험과 경험과 열매들, 그리고 때로는 개인적인 취향이나 생각이 다 다르고 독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이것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따르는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고 기도하라는 명령을 주셨다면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질문과 체념하고 상관없이 우리가 마땅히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기도하셨고 우리에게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는 이 음성이 따뜻한 위로와 격려와 권유로 들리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기도에 지치고 때로는 체념하고, 아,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는가, 기도해야 무슨 소용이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에게, 혹은 그 시간에 예수님의 그 따뜻한 음성, 같이 기도하자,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자, 그리고 나도 기도한다라는 그 말씀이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처럼 우리의 신앙에는 신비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기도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앉을 때 우리는 이러한 신비를 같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기도에 대한 가르침과 유익에 대한 말들보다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닮기 원한다면 그분처럼 기도하고 아버지께 나아가 마음을 토해내는, 그리고 새벽에 시간을 떼어내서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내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계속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분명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기도해야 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맞지만 이것이 깊은 기도에 대한 우리의 체념을 모두 만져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기도를 볼 때 다시금 느끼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라고 다 들어주시는 기도만 한 것이 아닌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어찌 보면 거절당한 기도의 모범, 그리고 그 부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 기도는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힘을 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예수님이었다면, 내가 만일 예수님처럼 이 자리에 나가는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고통이 또 이 십자가의 고난이 분명히 필요한 일임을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리고 마땅히 반드시 행해져야 될 일이라는 것도 알고 있으셨을 겁니다. 만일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저는 마땅히 이 일을 반드시 해야 되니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이 어려운 마음을 위로해 달라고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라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이 사실 저에게 그리고 같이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던 이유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내 탄식을, 내 한숨을, 내 깊은 아픔과 내 마음속에 있는 신음들을 주의 깊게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가운데 꾸미지 않고 원하는 그대로, 내가 원하는 그것이 때로는 이기적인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그것이 남들 보기에 뭔가 맞지 않는 것 같고, 오늘 이 사건처럼 분명히 이루어져야 될 그 십자가의 사건의 잔을 옮겨달라고 얘기하는 정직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더불어 갖는 그 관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는 종과 주인의 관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그 아버지에게 나아가는 아들이 내 상황과 원하는 것을 그대로 토해내는 것은, 그대로 아버지께 아뢰는 것은 차원이 아예 다른 것입니다. 종이 어떠한 원함이 있어서 어떤 긍휼을 구하면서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아뢰는 그것과 아버지의 그 주인의 마음을 살피고 그 주인의 심기를 살펴야 되고 설득해야 되는 그런 위치가 아니라, 아버지가 앞에 나아가는 아들의 특권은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그것을 정직하게 아뢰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직한 토로, 정직한 기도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내 상황에 대해서, 내 원하는 것에 대해서 정직하게 아뢰는 것, 그 모든 것을 꾸밈 없이 그 가운데 그대로 소원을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의 원함과 소원함들을 그대로 아뢰는 것은 우리의 얼마나 큰 믿음의 행위인지 모르겠습니다.
기도에 대한 여러 차원이 있을 겁니다. 단계가 있을 겁니다. 성숙해 가면서 기도도 같이 깊어지고 하나님과 하는 이 대화의 깊이가 더 깊어지면서 묵상이든 혹은 여러 가지 모습이든 우리의 성숙한 모습대로 기도의 단계와 성숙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어떠한 수준의 기도이든 어떠한 성숙함의 기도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정직하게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나아갈 때 본인의 그 정직한 마음을 정직한 그대로 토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소원함들을, 내가 원하는 그것들을 정직하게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그 기도를 마치고 계십니다. 미신과 기독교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그 차이점을 이야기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내 뜻을 관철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는가, 이것이 극명한 차이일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이 기독교의 신앙은, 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선하고 그것이 옳다라는 고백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내 소원함들을 하나님께 아뢰지만 그 소원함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 기도를 통해 이루어 주시는 것이 우리가 가진 기독교의 신비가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의 응답은 기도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늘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의 어떠함에 근본적으로 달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인자하심에 달렸습니다. 하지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어쩌면 그 결과는 똑같다 하더라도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기도가 응답되는 특권은 오직 기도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의 삶의 많은 경험들이, 또 응답되지 않은 많은 기도의 사건들과 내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때로는 기도할 때에 작은 체념 혹은 한숨 우리 마음 가운데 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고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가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정직한 기도로 출발하시며 하나님께 꾸미지 않고 자신들의 소원을 그대로 아뢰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그렇게 끝나지 않고 하나님과 더불어 있는 기도의 신비의 그 시간들을 보낸 이후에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고백은 바뀌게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맞춰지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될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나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은총과 은혜와 기쁨을, 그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그 복을 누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월드미션 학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